안녕하세요, 덤덤입니다. 지극히 주관적인 해석 두 번째 작품, 폴 세잔의 팔짱을 낀 남자입니다. 한 의자에 한 남성이 앉아 있습니다. 팔짱을 낀 남자를 잘 표현했네요. 굉장히 띠껍습니다. 뒤에 배경이 어두워서인지 불만이 가득 차 보이네요. 헤어스타일이 좀 어색한 걸로 보아 가발로 의심됩니다. 매사에 불만이 가득 차 혼자 부들부들 대다 보니 스트레스를 혼자 다 받습니다. 탈모가 올 수밖에 없지요. 온갖 화가 볼 쪽으로 다가서 볼은 토마토 마냥 새빨갑니다. 터져버릴 것만 같네요. 이런 어두운 기운은 당연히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이 갑니다. 저렇게 째려보다가 오른쪽 이마에 최홍만이 달려와가지고 팔콘펀치를 맞았는지 눈이 주저앉았네요. 혼자 꿍 해가지고 상당히 보기 불편한 모습입니다. 제가 뭘 잘못했나요? 하지만 어떻게 보면 새침대기 같은 모습도 보입니다. 흥칫뿡 하는 모습이라고 생각하니 상당히 귀여우시네요. 홍조를 띈 두불은 달려가서 꼬집고 싶네요. 아얏! 귀여워! 이 남자가 팔짱을 왜 낀지는 몰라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군요. 개인적으로 집에 걸어놓고 싶은 작품입니다. 폴 세잔의 팔짱을 낀 남자였습니다. 여러분들도 저와 다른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